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이낙연 관련주 하면 남선이죠. 이 남선 알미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급을 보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매매를 잘하는 것으로 보여지죠. 이렇게 지난 모습을 보면 어느 정도 상승했을 때, 자, 개인들이 매도 이렇게 좀 한 모습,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들어오고 나서 매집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상당히 정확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상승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요. 시간 외에도 약간 상승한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주봉상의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남선 같은 경우에는 주봉이 핵심적이죠. 제가 예전에 분석을 해드렸던 내용인데 저번 주에 안착을 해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자, 종가상 3,425원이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3,390원에 대한 부분 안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 주에 들어와서 최저점이 3,375원, 약간 이탈을 했죠. 예, 제가 3,390원을 말씀을 드렸지만 약간 이탈을 좀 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를 그냥 지켜줬다라고 보여지고, 지지하고 나서 이렇게 상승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봉상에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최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근데 오늘 이렇게 꼬리를 단 모습, 자, 이 꼬리를 한번 이렇게 자, 라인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이 전에 저항이 생길 만한, 자, 이 봉을 빼야 돼요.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해서 이 봉 여기 위에 이 캔들이라고 그냥 얘기할게요. <laughs> 봉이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이 캔들 위까지, 네, 여기까지 바로 올리기는 쉽지 않죠. 그렇다라고 하면 당연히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들이 이렇게 보이겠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 네, 이러한 부분, 네, 이런 부분을 저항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이 4,350원에 대한 부분을 안착을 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안착을 하느냐 못하느냐, 이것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봐야 될 자리가 뭐 어디가 있냐라면 자, 이런 자리예요. 이 자리가 3,900원, 대략 한 4,000원이 좀 안 되는 이 자리인데 여기를 지지를 할 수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 자리가 무너진다라고 하면 자, 단기적으로 쉽지 않게 다시 빠졌다가 다시 자리를 잡고 올라가야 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 지금 이 자리를 지지만 해주면 좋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최고점에 대한 월봉상에서 단기 고점에 대한 부분을 자, 한번 확인을 해 본다라고 하면 음봉꼬리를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음봉꼬리를 잡았을 때의 지금 위치상, 자, 여기 돌파가 나온 상태이고 어느 정도 안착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는 4,500원에 대한 부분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봉상에서 이 4,500원을 돌파를 하는지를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4,500원이다 라고 하면 지금 제가 여기 이 부분 오늘 찍고 빠졌던 이 자리하고 제가 기존의 자리를 이렇게 설정해 드렸던 이 자리, 이 자리의 대략적인 중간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이 자리. 그래서 만약에 이 4,300원을 돌파가 나온다. 그리고 이 4,500원의 위치, 이런 위치를 본다고 하면 4,300원 위로 나올 때 현금화는 저는 필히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지금 단순히 캔들에 대한 모습이라기보다도 지금 수급적인 부분, 이 거래량에 대한 부분도 확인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이 자, 지금 보면 적당히 터진 게 아니에요. 저는 좀 많이 터졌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물론 여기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 많다라고 생각을 안 하실 수 있지만 이때는 이슈 자체가 다릅니다. 여기는 워낙 수급 자체가 많이 끌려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지 이걸 가지고 여기가 많이 터진 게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게 바로 이 전에 자, 여기 이런 모습, 자, 위치상 이런 거 이렇게 좀 하나하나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 여기를 보신다라고 하면 이 위치에서 거래량이 너무 터지면 안 된다는 거죠. 적당히 터져야 됩니다. 너무 터지면 아까 말씀드린, 그러니까 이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터졌을 때 이 자리에 올라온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현금화가 원인이 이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유가, 그러니까 현금화를 해야 되는 이유가 거래량이 조금씩 터지면서 자리를 잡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좀 괜찮죠. 그냥 추가 상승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여기에서 거래량이 확 터진다 라고 하면 예, 거래량이 터지고 위에서 자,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온다 라고 하면 현금화는 반드시 좀 해줘야 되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확실성 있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거래량이 터지던 안 터지던, 그러니까 터지고 여기 올라가면 안 좋다. 근데 이 기준을 잘 모르신다든지 또는 예, 거래량에 대해서 자, 확인이 안 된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터지던 안 터지던 그러니까 한 가지만, 이걸 보면서 이것까지 대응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는 게 이거라는 겁니다. 여기 위에 올라왔을 때는 현금화를 해주시는 게 좋다. 그리고 나머지 물량을 가지고 예, 최고점을 예, 돌파를 하는지 예, 그거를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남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엄청난 상승이 나왔어요. 상승이 나와서 고점에 대한 부분을 낮아지면서 이렇게 우하향한다 라고 판단을 하셔야지, 지금 보면 여기 이런 데에서 좀 빠졌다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는, 또 빠졌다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아무래도 올라갔다 빠지고 이런 식으로 예, 이 상승의 반대로 생각하시는 게 편하다. 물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올라가고 나서 이제 얘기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봉상에서 이제 본다라고 하면 대략적인 제가 봤을 때의 자, 여기 간격 있지 않습니까? 여기 자, 여기 가운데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요. 자, 여기를 그냥 여기만 보는 것이 아니고, 자, 좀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볼게요. 이 갭이 생긴 중간을 예, 일단 첫 번째 예, 확인을 하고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갭에 대한 자, 이 밑에 공간의 중간 이 정도, 자, 이 자리입니다. 4,500원에서 600원. 자, 여기가 보면 이렇게 맞춰보면 아까 월봉상의 위치가 얼마? 예, 4,500원. 주봉상이 얼마? 예, 4,600원이었죠. 예전에 제가 설정해드린 금액대. 이 두 개를 합쳐봤을 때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예, 이 부분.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월봉과 주봉을 맞춰서 제 가격을 설정한 게 아니라 이 일봉상에서 이 갭이 넓게 생겼을 때 대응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예, 이것이 어느 정도 자, 일치가 된다. 그러면 이 부분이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하면 예, 현금화가 맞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주봉상에선 여기가 저항짜리 맞아요. 그래서 여기를 올리기 위해선 당연히 안착 이후에 올려야 되지만 지금은 저항받고 빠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두 가지를 다 당연히 상승 아니면 하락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단순히 상승과 하락을 보는 게 아니라 하락을 하면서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를 찍어야 된다. 또는 바로 올라간다 라고 하면 이 자리를 돌파를 하고 이 위에를 봐야 되겠죠. 지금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 이게 이제 일봉상에서 대응할 이 내용이, 자, 여기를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돌파하는지 이것을 확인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단 여기 이후에 저는 4,300원도 아니에요. 4,300원도 아니고 내일 이렇게 조금씩 반등이 나올 때마다 분명히 저는 익절을 좀 약간 현금화죠. 현금화, 익절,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꼭 한번 이렇게 대응을 해 주시고 이게 지금 아무리 누구 관련주다라고 해도 상승에 대한 제한적 그리고 패턴 자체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많이 한번 올랐던 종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승에 대한 제한적인 부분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 저점 모양도 그렇고요. 여기에서 올라간 거랑 여기에서 지금 밀린 것을 스톱시키고 그 다음에 끌어올리고 올리는 이 힘, 이 수급이 이렇게 끌어 더 올리는 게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저항 생긴 이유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 현금화하는, 매도하는 그런 사람들도 꽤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현금화를 시킬 수 있는 위치는 지금부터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당연히 없습니다. 저는 매수를 굳이 한다라고 하면 자, 올라갈지 내려가는지 확실하게 살펴봐야 돼요. 올라가서 안착을 한다. 또 밀리면서 어떻게 이 밑에 자리를 다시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야지. 이거를 이 자리 지금 상당히 애매한 자리거든요. 올라가도 사실 애매하죠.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이 상승하는 거 보면 그렇게 자, 힘있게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일부러 이렇게 올렸다 빼고 올렸다 빼고 이거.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을 본다라고 하면 일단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됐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못 들어가면 개인들끼리만 싸우는 그런 모양이 될 수 있어요. 뭐 큰 손 세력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고 만약에 개인들끼리 싸운다라고 하면 어떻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쭉 밀리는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뭐 대선에 대한 부분, 뭐 나중에 보면 모를까. 글쎄요, 이게 참 이 인맥주가 한번 제대로 터지면 뭐 1000% 이상 상승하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하시겠지만, 그러한 기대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1000%든 2000%를 수익을 보는 분들은 밑에서 잡으신 분들이 대응이 되는 거지, 이런 데서 1000%를 노리기에는 한계가 있지 않나. 예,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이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